꽤 깊은 두 개의 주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왼쪽 눈썹에서부터 이마 쪽으로 얼핏 보면 잘 느끼지 못할 주름이 있습니다. 이 주름 이렇게 좋아졌죠? 가운데 주름 거의 없어졌죠? 그 다음에 위쪽에 있던 부분도 정면 사진에서는 거의 잘 안 느껴집니다. 자, 측면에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오른쪽이 되게 길고 깊었었는데요. 없어졌습니다. 가운데 부분도 매끈하죠. 어, 이제 오른쪽 사진입니다. 오른쪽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길게 있던 주름이 거의 눈에 안 띄죠. 요 위쪽에도 살짝 꺼져 있어서 여기도 같이 시술을 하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아래쪽은 조금 깊고 좀 넓게 꺼진 주름이 있었죠. 그것도 없어졌고요. 이쪽 사진에서 보니까 이쪽 주름이 조금 보이죠. 위에도 약간 꺼져 있고요. 그래서 여기도 거의 해소가 됐습니다. 이 정도만 돼도 다섯 번의 시술로 아주 쉽게 제거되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.